안녕하십니까. 성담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많이 적응이 되셨나요? 오늘 보시게 되면 형광펜 있지 않습니까? 중요 구절을 인물, 지명, 숫자, 필수 단어입니다. 후에는 나중에 다른 색깔들도 추가시키면 됩니다. 지금은 다섯 가지 색깔을 기본으로 삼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십칠 장인데요. 할례 언약입니다. 우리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횃불 언약, 할례 언약, 소금 언약. 요 위에 있는데 오늘은 할례 언약입니다. 우리 일 절, 십칠 장 일 절 매우 중요한 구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구십구 세 때 오 절에 아브람이라고 부르지 않고 아브라함이라고 개명을 하게 됩니다. 자, 개명. 그 개명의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많은 무리의 아버지 뜻이 나오죠. 아브라함의 뜻은 많은 무리의 아버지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에 아브람이라고 하지 않고 이제 아브라함, 많은 무리의 아버지 개명 사건이 나오게 되죠. 넘어가 볼까요? 십칠 장 칠 절 창세기의 주제구절이 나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때 어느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가나안 온 땅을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온 땅을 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십니다. 이때 할례 언약이 나옵니다. 써볼까요? 자, 할례 언약은 남자가 받는 것이고, 두 번째로 갔을 때는 포피를, 세 번째는 팔 일 만에 할례 언약, 할례가 나오죠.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자, 여기서 별표, 횃불, 언약 어디서 나오는가? 창세기 십오 장 할례 언약. 소금은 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소금 언약 어디 나옵니까? 민수기 십팔 장 십구 절. 자, 이때 아브라함만 계명을 하는 게 아니에요. 뭐라고 합니까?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그 뜻은 무엇입니까? 여기 여주인 이란 뜻입니다. 여기 보면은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겠다. 남자는 백 세, 여자는 구십 세, 열 살 차이였어요. 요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세 된 사람, 구십 세. 이때 아들을 약속하십니다. 십칠 절에 아들 약속 나오죠. 자, 여기서 아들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너는 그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라. 이삭 어디서 들어보셨어요? 이삭 토스트, 아이삭이라고 하죠, 영어. 이삭이라고 합니다. 이 이삭의 뜻, 이름의 뜻은 웃음입니다. 집안에 아이가 있어야 웃게 되죠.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이스마엘도 있었지만 이삭이 태어나게 됩니다. 이삭의 뜻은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때 어, 말씀하신 대로 할례를 받았어요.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이 무엇을 받았습니까? 바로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때 포피를 벤 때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고 이스마엘은 십삼 세 때입니다. 우리는 이십사 절을 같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을 이십오 절까지. 자, 십칠 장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리고 이름을 바꾸십니다. 아브람이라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 이야기하라. 이것은 많은 무리의 아버지다. 계명을 하게 됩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으면 여러분 스스로가 내 영원한 언약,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겠다. 아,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자, 할례와 더불어서 이름을 바꾸게 되는 그런 일이 또 일어나게 되죠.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이는 민족의 어머니가 되리라. 그래서 그런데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웃었어요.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가 된 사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겠습니까? 그러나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의 이름을 이삭이라. 이름까지 지으셨, 주셨죠. 이삭이라 하리라. 이삭의 뜻은 웃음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요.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다. 먼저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습니다. 자, 십팔 장입니다. 십팔 장의 장제목은 대접입니다. 대접. 대접. 아브라함이 어디서 살았는가? 바로 마므레 상수리 나무에 있었어요. 이때 누가 찾아옵니까? 바로 사람 셋이 찾아옵니다. 일 절, 이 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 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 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에, 몸을 땅에 굽혀 하나님이 오셨다라고 알아보고, 자, 먼저 무엇을 합니까? 몸을 땅에 굽혔다. 사라 보고 떡을 만들어라. 좋은 송아지를 잡아라. 엉긴 젖, 우유, 네. 치즈죠, 치즈. 엉긴 젖, 치즈. 이렇게 빨간 줄로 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때 어, 사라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년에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들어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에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 그러니까 내년 언제요? 내년 이맘때 일 년 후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늙었는데 어떡합니까? 라고 했더니 이런 말씀을 해주시죠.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능히 하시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이 말씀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관주를 보는 연습을 하면 되는데, 관주에 보면은 어디 어디 나오는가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절. 그리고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여호와께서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요 위에 보시면 됩니다. 요 위에. 여기 민수기 십일 장 그리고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창세기는 안 적어도 되겠죠? 창세기 여기 있으니까. 자, 능치 못함. 음, 여러분 잘 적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돔의 사건이 나옵니다. 소돔. 음, 소돔. 그때 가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딱 이런 약속을 하고 가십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런데 거기에 더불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 하, 뭐가 컸어요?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아브라함의 중보기도가 나옵니다. 써볼까요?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중보기도. 처음에 어디예요? 오십 명, 의인 오십 명. 음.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명. 그 다음에 사십 명. 자, 그 다음에 삼십 명. 그 다음에 이십 명. 그 다음에 십 명. 오십 명. 사십오 명. 그 다음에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사실 말씀 중에서 여기가 이제 중요한 말씀이에요. 내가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의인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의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지요. 스스로 돌이키는 의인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계십니다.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다섯 명 이러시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정확하게 여섯 번 간구했죠. 십구 장에는 소돔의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소돔의 멸망입니다. 두 천사가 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러 마침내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았다. 그들을 보고 똑같이 아브라함하고 똑같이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각 사람이 한 행동을 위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롯이 무엇을 했습니까? 간청하여, 자, 롯이 식탁을 베풀고 모기병을 구했다. 소돔의 백성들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 상관이라는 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적인 음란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상관하리적인 음란. 자, 롯이 누구를 주려고 해요? 두 딸이 있다. 그러니까 너희가 어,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을 행하라. 저녁 때 두 천사가 소돔에 왔습니다. 롯이 성문에 있었어요. 마침 롯이 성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해서 롯이 간청함에 어, 저희 집에서 와서 쉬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소돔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고 다 롯을 불렀어요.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반대를 해서 내게 두 딸이 있으니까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라. 이 사람들을 건들지 말라 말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말을 합니다. 소돔 백성들이 아주 성적으로 음란했는데 어, 그들은 누구에게 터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하지 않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법관이 됐죠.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롯을 밀치며 문을 부수려고 하는데 천사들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면서 문을 팍 닫았습니다. 다급한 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 천사들이 밖에서 들어오지 못해서 아우성거리는 사람들의 눈을 멀게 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사람들 눈을 어둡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들을 해야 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셔서 그들이 문을 찾는데 헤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그 악이 또 다른 악을 낳지 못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제 롯이 소돔을 떠나게 됩니다. 십이 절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서 내게 속한 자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가라는 얘기죠. 밖으로. 사위들이 그것을 농담으로 여겼다. 네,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일어나 네 아들과 두 딸 이끌어내라. 십육 절 치는데 요 부분만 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어디로 도망갑니까? 바로 소알, 아주 작은 성읍이죠. 소알 성읍으로 속히 도망가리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자, 소알성까지 도망하게 됩니다. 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게 됩니다. 유황과 불로 비같이 내리니라. 소돔과 롯의 아내는 자, 넘어가서 소돔 기둥, 뒤돌아봤기 때문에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이십구 절에 보면 롯이 구원받은 이유가 나오죠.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모셨더라. 자, 이때 재밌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롯이 어디서 살았어요? 소알에 살았습니다. 소알에. 근데 산에 올라가서 굴에 거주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요. 자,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없, 없으니 우리가 음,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여기까지만 치시면 이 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압니다. 근데 이때 어떤 조상이 됩니까? 모압, 암몬, 모압과 암몬. 여기까지 한번 쳐볼까요? 세 두 딸이 아버지. 자, 이십 장에 보면 아브람과 아비멜렉이 나옵니다. 먼저 그랄 왕 아비멜렉이 나옵니다. 아브람이 자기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속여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리러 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이십 장의 장 제목은 아비멜렉만 적겠습니다. 아비멜렉. 이십 장 칠 절의 말씀을 한번, 이제 하나님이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사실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그 사라를 취하려고 했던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로 잡아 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십일 절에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겠, 하였느냐? 이것은 이제 아비멜렉의 말, 아비멜렉. 또 요 말은 아브라함. 대화가 나오죠. 대화. 대화. 아비멜렉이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무엇인가를 선물을 합니다. 무엇을 주었을까요? 바로 양과 소와 종들을 주었고요. 또한 은 천 개를 사라에게 주어서 그 문제, 그 수치들이 다 가리워지게 했습니다. 일이 다 해결되었습니다. 이십 장을 정리해보면 제목이, 장 제목이 아비멜렉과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 네겝 땅 사막으로 가게 되죠. 옮겨가서 가데스와 술 사이의 그랄이라는 것에 거주하게 되는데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비멜렉 꿈에 나타나셔서 야, 남편이 있는 사람 데려가면 어떡하냐? 내가 그 사람 돌려보내지 않으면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이제 그 사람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그래서 물어보죠. 음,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이곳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다를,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입니다. 또 그는 정말 나의 이복 누이입니다. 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은 천 개 그리고 그걸 보상으로 수치를 가리게 하였으니 일이 다 해결됐다 라고 말합니다. 이십 장은 그렇게 아비멜렉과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십 분짜리 영상 한 번과 또 내일 영상 짧은 영상으로 저희가 이십사 장까지 이번 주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편집하는데 컴퓨터 사정이 있어서 그렇게 두 번으로 나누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성담바 꼭 자기 성경책 만드는 프로젝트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